자, 1월 8일 목요일 한국피아이엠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새해 첫 국내 옵션 만기일입니다. 자, 어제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들이 많았지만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와 코스닥 양시장 보합권이지만 상승하는 종목보다 현재 하락세가 나와주는 종목들이 더 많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저희 한국피아이엠 같은 경우에는 시장세가 좋지 않지만 아침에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1.65%가량 밀리기는 했지만 장중고가 무려 전일 대비 15%가 오른 62,500원까지 오른 이후에 현재도 7.5%가 오른 58,000원대 주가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가장 중요한 이슈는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주가 기준선을 돌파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상단에 있는 물량들만 소화를 한다고 하면 앞으로 한국피아이엠 같은 경우에는 주가 충분히 10만원 이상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번 CES에서 현대차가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가 공개된 이후에 정말 뜨거운 반응을 가져가면서 현대차라든지 현대오토에바라든지 그리고 아틀라스에 들어가는 감속기 관련 수혜주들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발빠르게 상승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한국피아이엠 같은 경우에 가장 중요한 거는 뭐겠습니까? 바로 로봇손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바로 MIM 기술력으로 인해서 작년 10월 달부터 해서 저점 대비 몇 배가 올라왔다? 7배가량 상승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IR 자료를 봤을 때는 한국피아이엠이 무슨 계약을 진행해놨다? 바로 NDA 계약을 진행해놨는데, 중요한 거는 비밀 유지 계약이다 보니까 상대방을 한국피아이엠 측에서는 밝힐 수가 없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거는 계약 상대방이 누구라고 했습니까? 바로 AI 자동차 기업이다라고 발표한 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테슬라가 굉장히 유력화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그에 따른 기대감들이 현재 한국피아이엠의 매수세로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만 잘 보신다고 하면은 앞으로 한국피아이엠과 본시스템즈가 MOU를 진행을 해서 글로벌 기업과 로봇손 프로토타입을 공개하기 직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담아가신다고 하더라도 저는 충분히 2배, 3배 이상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게 누구다? 한국피아이엠이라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보기 전에도 구독과 좋아요와 좋은 댓글들을 또 많이 달아주신다면은 앞으로 한국피아이엠을 비롯한 좋은 종목들 빠르게 얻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와 좋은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자 매매 주체를 본다고 하면은 최근까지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매도 포지션을 잡은 모습이었지만 오늘자 다시 하면 외국인과 기관 투신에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는 직전까지 개인들이 매수세를 떴었지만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이 지금 뭐겠습니까? 매도 포지션을 잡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한국 PIM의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상장 신고가를 올라갔을 때 거래량이 나와준 이후에 조정폭이 3주라는 기간 동안 나왔지만 물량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번 주에 조정이 나왔었던 3주 기간보다 거래량이 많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직전의 물량들을 지금 뭐하고 있는 거다? 소화하기 위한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셔야 돼서 제가 봤을 땐 이번 1월 달에 다시 한번 상장 신고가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를 저희 시청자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어서 한국 PIM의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다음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는 100% 무료 종가 베팅방에 입장할 수가 있는데, 자, 한국 PIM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강프로가 언제부터 저희 시청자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까? 밑에 보시면은 작년 25년 10월 21일, 작년 10월 30일자부터 해서 한국 PIM 같은 경우에도 지금처럼 이렇게 100% 무료 종가 베팅방에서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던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앞으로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100% 무료 종가 베팅방에서 추천을 잡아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1월 7일 날 무슨 종목들을 추천을 드렸습니까? 첫 번째 종목은 세클, 두 번째 종목은 SBB테크, 세 번째 종목은 유진로봇이라는 종목을 어제 종가 전에 추천을 잡아드려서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1월 8일 세크는 10% 급등, 1월 8일 SBB테크 14% 급등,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12%의 급등세를 가져가면서 오늘처럼 다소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무려 35%에 육박하는 수익을 가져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세크 같은 경우에는 2시 33분에 추천을 잡아드렸고, 자, 그리고 SBB테크 같은 경우에는 어제 2시 42분, 마지막 종목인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종가전인 2시 45분에 추천드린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시청자분들이라고 하면은 따로 돈 들어가는 거 없이 무료 신청 가능하신데, 무료 입장하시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010-8114-5234 번호로 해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저희 시청자분들처럼 채널 댓글에다가 구독이라고 작성해 주시면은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시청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무료 입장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 운영방 링크를 제가 실시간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제 번호로 해서 뭐라고만 남겨주시면 된다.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당장 내일 금요일날 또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도 세 가지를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 바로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해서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한국피아이엠이 가지고 있는 바로 이 핵심 기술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독보적인 기술력은 단연코 마이크로 MIM이라는 기술력입니다. 자, MIM 기술이라는 거는 metal injection molding이라고 해서 금속 분말 사출 성형 기술이라고 하는데, 금속 분말을 플라스틱처럼 사출 성형해 복잡한 형상의 초정밀 부품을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테슬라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옵티머스를 얼마까지 생산한다고 했다? 100만 대까지 생산하겠다라고 했지만 현재까지 로봇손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들은 몇 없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한국피아이엠 같은 경우에는 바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는 이유고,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한국피아이엠의 두 가지 핵심 기술력을, 첫 번째는 바로 MIM 분야 국내 1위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마이크로 MIM 기술인데 국내에서 유일하게 3mm 이하 초소형 초정밀 부품을 양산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내용이 중요한 이유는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의 관절과 손가락 부품을 만드는데 필수적인 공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 오른쪽에 보시면 더 중요한 내용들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티타늄이라는 거는 뭐겠습니까? 굉장히 가볍고 고강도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소재인데, 기존에는 자동차 전장 부품이나 특히 ADAS 같은 부품을 만들었었고, 이제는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로봇 부품 시장으로 사업 구조를 급격하게 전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내 로봇 관련주들이 정말 크게 올랐지만 사실상 적자를 기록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삼성전자가 인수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적자였고 정말 수많은 기업들이 적자였지만, 이번 2026년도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핵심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들이 앞으로 수주 관련된 내용이 나왔을 때는 본격적인 매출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를 또 견인할 거기 때문에 한국피아이엠 같은 경우는 이번 연도 상반기가 가장 중요한 시즌이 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한국피아이엠은 현대차와도 굉장히 밀접한 협력을 갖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보스턴 다이내믹스 휴머노이드 로봇인 아틀라스의 한국피아이엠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감속기 브라켓 샘플은 이미 납품을 했고 현재 양산 협의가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틀라스가 기존 유압식에서 전기식으로 전환되면서 더 많은 초소형 감속기와 정밀 액추에이터가 필요하게 됐다는 게 가장 중요한데, 바로 이 부분이 한국 PIM의 바로 이 마이크로 MIM 기술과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을 보면은 로봇손 상용화에도 진행 중인 걸 볼 수가 있는데, 인간의 손처럼 정교한 조작을 하려면은 손가락 마디마다 8mm에서 16mm 크기의 초소형 감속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한국 PIM이 이 소재를 현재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작년 11월 달에는 바로 액추에이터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본 시스템즈와 MOU를 맺으면서 로봇손 프로토타입 제작에 들어갔으며, 현재는 현대차 로봇 value chain의 핵심 하드웨어 파트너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뿐만 아니라 테슬라의 옵티머스를 비롯해서 북미 나스닥 상장 제조사들과도 로봇손 핵심 소재 공급을 논의하고 있는데, 25년 말에 있었던 로보월드 전시회에서는 대기업과 글로벌 제조사들과 로봇손 상용화를 위한 심층 논의를 마쳤으며, 26년 초에는 본격적인 수주가 가시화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본 시스템즈의 설계 기술과 한국 PIM의 제조 기술이 결합을 해 K로봇손의 표준 모델을 만들고 있으며, 그리고 생산 거점도 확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봇 전용 부품 양산 라인을 증설하면서 글로벌 수요에 대응할 준비를 마쳤으며, 자, 하단을 본다고 하면 26년 본격 수주와 현대차 로봇 value chain, 그리고 글로벌 top tier와의 협의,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올해 한국 PIM의 주가를 견인할 가장 핵심 주요 세 가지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2026년도 한국 PIM의 주가 전망 관련된 내용을 본다고 하면은 오늘자 주가가 대략 58,000원대, 시가총액은 3,500억대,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바로 로봇 부품 대장주로 현재 시장에서 부각을 받고 있는 내용이고, 26년도에 본격적인 상승 트리거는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첫 번째는 바로 실적 퀀텀 점프인데, 로봇 부품의 본격적인 양산 매출이 올해부터 실적에 반영되기 시작을 하면서 영업이익률이 큰 폭으로 개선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현대차 로봇 양산 스케줄인데, 2026년 중순으로 예정된 현대차의 로봇 생산 라인 가동성과 맞물려 강력한 수주 모멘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바로 세 번째는 valuation 재평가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단순히 자동차 부품사를 평가를 받았다면 이제는 휴머노이드 핵심 소재 기업으로 시장에서 재평가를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PER 또한 multiple 상향 조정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이번 연도에 이 세 가지 내용만 본격적으로 시장에서 부각이 된다면 한국피아이엠 같은 경우에는 주가 10만원 그 이상대까지 강력하게 올라갈 재료들이 현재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게 핵심인 겁니다. 자, 이어서 한국 PIM처럼 앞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영상 앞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이라고 하면 다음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무료로 매일마다 받아갈 수 있는 100% 무료 종가 베팅방에 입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간단하게 제가 한 번 더 입장하시는 방법을 설명드릴 텐데, 지금부터 딱 5분만 집중을 하시면 당장 내일 금요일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받아갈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확인하시고 나서 바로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어제도 정말 많은 분들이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에 많이들 입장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옵션 만기를 보니까 국내 시장이 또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지만 텔레그램 운영방에 입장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처럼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기분 좋은 수익을 가져갔을 겁니다. 자, 먼저 텔레그램 운영방에 입장을 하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고정된 메시지라고 올려놨습니다. 종가 베팅 종목에 추천되는 시간은 정규 시장이 마감되기 전인 2시 30분에서 3시 10분 사이에 종목 딱 세 가지만 추천을 잡아드리고, 매매 원칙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공략한 이후에 5%에서 15%대 급등이 나와준다면 욕심 없이 자율적으로 익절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제 1월 7일날 첫 번째로 공략한 종목을 뭐 잡아드렸습니까? 밑에 보시면 정확하게 2시 33분에 추천을 잡아드린 엔비디아 GPU 검사 장비와 테슬라 468 배터리 CT 검사기 관련해서 수혜받고 있는 세크 종목을 첫 번째로 추천드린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어제 1월 7일 같은 경우에 세크 종가 어떻게 됐습니까? 2%가 오를 15,430원에 1월 7일 장을 마감한 모습이지만, 자, 오늘 1월 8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에는 전일 대비 1.8%가량 눌림목이 나와줬지만 오전 장중고가 몇 프로 급등이 나와줬다. 전일 대비 10%의 급등을 가져가면서 어제 첫 번째 종목인 세크를 공략을 해서 오늘 아침에 10%대 급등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공략한 종목은 밑에 보시면 정확하게 2시 42분에 추천을 잡아드린 로봇 액추에이터 국산화와 고객사 로봇 확대 기대감 관련해서 수혜받고 있는 바로 SBB테크라는 종목을 두 번째로 추천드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어제 SBB테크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무려 19%가 오른 41,500원까지 오른 이후에 종가 가격 같은 경우에는 15%가 오른 40,100원에 1월 7일 장을 마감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1월 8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에는 마이너스 5%가량 눌림목이 나와줬지만 전일 대비 몇 프로 급등이 나와줬다? 전일 대비 14%의 급등이 나와주면서 어제 두 번째로 공략한 SBB테크를 공략을 해서 오늘 아침에 14%대 급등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마지막으로 공략한 종목은 정확하게 2시 45분에 추천을 잡아드린 SK로봇 협력 기대감과 유럽 물류로봇 관련해서 수혜받고 있는 국내 자율이동로봇 관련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유진로봇을 세 번째로 추천드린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1월 7일 유진로봇의 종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3.5%가 오른 14,550원에 1월 7일 장을 마감한 모습이지만, 자, 오늘 1월 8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보합권에 출발을 하면서 오전 장중고가 몇 프로 급등이 나와줬다? 전일 대비 12%의 급등세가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마지막 종목인 유진로봇까지 공략을 해서 오늘 아침에 12%대 급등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종가 베팅을 진행하면서 다음날 급등 추세가 나와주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당일 강력한 수급이라든지 다음날 기술적 반등 구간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저희가 종가 전에 추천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날 지금처럼 이렇게 기분 좋은 수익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제 첫 번째로 추천드린 세크 같은 경우에 오늘 10%대 급등, SBB테크 같은 경우에는 14%대 급등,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12%의 급등세를 가져가면서 오늘처럼 시장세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단 하루 만에 어떻습니까? 무려 35%에 육박하는 수익을 가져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따로 돈 들어가는 거 없이 무료 입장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12월달 마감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995% 정도의 마감한 걸 볼 수가 있고, 이번 1월달 같은 경우에도 새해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벌써 241%가량 달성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입장하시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한데 먼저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010-8114-5234번으로 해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채널 댓글에다가 구독이라고 작성을 해주시면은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제 구독자분이거나 시청자분이거나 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바로 실시간 입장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 운영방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주린이 분들이라든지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무슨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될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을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저희가 리딩을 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다음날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매일마다 정규시장 마감 전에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입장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무료 입장하시는 방법은 저희 채널 먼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010-8114-5234번으로 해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채널 댓글에다가 구독이라고 작성해 주시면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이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실시간 입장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 운영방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잠시만 영상 정지 버튼 눌러주시고 나서 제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구독이라고 해서 지금 바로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앞으로 자율주행 로봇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성장성이 크게 올라갈 무슨 종목이냐면은 바로 유진 로봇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잠시만 저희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봉으로 본다고 하면은 이번 연도 5월 달에 어떻습니까? 단 한 주 만에 무려 182%나 올라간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유진 로봇이 이번 5월 달에 강력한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는 바로 이 AMR 관련돼 있는 무인이송 로봇 관련된 내용과 그리고 현대차가 지금 조지아주에서 진행하고 있는 메타플랜트 아메리카에 들어가는 로봇 관련 내용들로 인해서 지금처럼 한 주 만에 무려 180%가 올라갔었던 게 유진 로봇인데, 중요한 거는 지금처럼 이렇게 크게 상승한 이후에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지속적으로 지금 주가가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가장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12월 8일 날 매집봉이 들어왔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점 대비 대략 40%가 상승이 나와줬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물량 매집이 됐지만 2주 동안 조정이 나와준 모습이지만 중요한 거는 거래량이 빠져나가지 않았고 다시 한번 이번 주에 어떻습니까? 상단과 하단을 흔들면서 지금 다시 한번 도지 캔들을 만들고 있다는 거는 앞으로 추세를 올리기 위한 세력들의 의도로 볼 수가 있는데, 앞으로는 당연히 공장에 휴머노이드가 투입이 된다라고 하면은 자동으로 물건을 갖다 주거나 이동시켜야 되는 바로 AMR 무인이송 로봇 관련된 내용들도 시장에서 부각이 될 겁니다. 현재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크게 오르지 않은 자리에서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모아가신다고 하면 분명히 앞으로 한국 PIM이라든지 다른 로봇 섹터들처럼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유 자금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진로봇 또한 차분하게 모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1월 달에 강프로가 저희 시청자분들께 새해부터 갑자기 로봇 부품사로 사업을 변경한 회사 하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드렸는데 벌써 이번 주 바닥부터 냄새 맡고 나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영상만 집중을 하시면 26년 상반기에 대박을 가져갈 수 있는 로봇 부품 회사 하나를 얻어갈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확인하시고 나서 바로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강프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제 시청자분이라면 제가 준비한 산타랠리 두 번째 대시세가 나와줄 수 있는 두 번째 종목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종목을 준비를 했냐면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 중에서 바로 부품에 들어가는 강력 수혜주인데, 관련 재료를 보시면은 바로 현대자동차와 두산 로보틱스 공급과 기술 협력을 가져가고 있으며, 최근에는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바로 로봇 감속기까지 국산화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로봇용 고정밀 웨이퍼 이송 모듈에 대한 핵심 기술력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 시장에서는 로봇 기업으로의 재평가를 받으면서 저점 대비 지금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자 시가총액은 2천억대, 유통물량 같은 경우에는 370만 주를 차후에는 품절주까지 기대할 수가 있는 기업이며, 거기에 추가적으로 뭐까지 기대할 수 있다? 바로 유통물량 자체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무상 증자까지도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11월 달부터 해서 바닥권에서 최소 300만 주 이상의 매집 흔적이 포착된 종목을 제가 산타랠리 두 번째 종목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보내드릴 건데, 이 종목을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번호 올려놨습니다. 010-8114-5234번으로 해서 폭등이라고 해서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한 산타랠리 두 번째 대시세가 나와줄 수 있는 로봇 관련 수혜주 하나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자분이라고 하면은 제가 픽스하는 종목들이 얼마나 크게 급등이 나와줬는지 많이 아실 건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산타랠리 매집주 같은 경우에도 반드시 꼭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010-8114-5234번으로 해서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두 번째 산타랠리 매집주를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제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폭등이라고 남겨주시고 꼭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이번 연말이나 내년 상반기까지 큰 수익이 나오기를 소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영상도 너무나 좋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